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 더욱 많이 힘쓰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란 제약된 욕망, 특히 성적인 욕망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거룩한 삶을 의미합니다. 먼저 일 절에서 팔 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라. 일 절에서 이 절은 더욱 힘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말합니다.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마땅히 라는 것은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는 당위성을 부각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성도에게는 반드시 행해야 할 삶의 모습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마땅히 행해야 될 교훈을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개역개정에는 우리에게 배웠으니 라고 되어 있는데 배웠으니로 번역된 단어는 받다 라는 뜻입니다. 권위 있는 전통을 받은 것을 뜻하는 기술적 용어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바울은 충실한 전수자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전했고 그들은 그것을 받았습니다. 받은 것을 전해주어 다른 사람 또는 다음 세대가 받게 하는 거룩한 전통 계승은 오늘날에도 계속되어야 합니다. 교훈을 받은 후에 성도들은 그들이 받은 대로 행했습니다. 바울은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라고 말하며 그들이 행하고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곧이어 더욱 많이 힘쓰라고 교훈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한 일에는 더욱 열심을 내야 합니다. 바울은 너희가 행하고 있다고 현재를 평가한 후에 더욱 많이 힘쓰라고 권면합니다.
이 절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었고 그들은 그 내용을 알고 있다 말합니다. 그 가르침을 명령이라 표현한 것은 일 절과 마찬가지로 그것이 마땅히 해야 될 것임을 일깨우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사 절은 거룩은 하나님의 뜻이라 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의 삶은 무엇일까요? 삼 절은 구체적으로 그것이 거룩한 삶이라 가르칩니다. 성도가 거룩을 추구해야 하는 이유는 거룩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특히 이 부분에서는 성적인 면에서의 거룩에 초점을 맞춥니다. 거룩은 음란, 즉 온갖 불법적인 성적 행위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성도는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몸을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 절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 같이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의 성적으로 문란한 삶을 알 수 있게 하는 대목입니다. 당시에 로마 세계에서는 성적 방종에 대해서 매우 관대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묘사하기 위해 두 가지 표현을 사용합니다. 첫째는 그들은 생욕을 따른다라는 것이고, 둘째는 그들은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성도들에게 그들과 같아지라고 유혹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성도는 세상의 사람들과 달리 생욕을 따르지 말고 자기 몸을 어떻게 통제해야 될지 알아야 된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에 따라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을 따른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부인한 것과 같습니다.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이 결합된 사이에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그들은 우상과 함께 음란을 버리고 거룩한 삶을 추구했습니다. 그것이 우상 대신 살아계시고 참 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육 절은 주께서 신원하심을 말합니다. 성적인 일에 있어서 형제를 이용한다거나 도를 넘어서는 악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불신자에 대해서는 물론이거니와 형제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성적인 잘못됨이 없어야 합니다. 본문이 정확히 어떤 경우를 가리키는지 알 수 없지만 형제와 친밀한 관계를 이용한 그의 아내나 여종과의 성적 관계를 암시할 수도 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주님이 복수자가 되신다고 바울은 심각하게 말합니다. 주님의 정의로운 심판이 반드시 주어진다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성적인 죄는 관련된 남녀 당사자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른 형제와의 문제이기도 하며 주님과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미리 말하고 증언 또는 경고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의 상황을 잘 알고 적절한 교훈을 이미 주었습니다. 그러나 반복해서 그 교훈을 일깨우고 재교육합니다. 일 절에서도 그들이 받은 교훈을 상기시키며 더욱 힘쓰라고 권면했고 이 절에서도 너희가 아느니라 라고 말하며 이전에 준 명령을 기억나게 합니다.
이전에 미리 말하고 경고한 것을 육 절에서 다시 언급합니다. 거룩에 대한 교훈을 처음부터 전해주었고 계속해서 일깨워 강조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칠 절에서 팔 절은 부르심의 목적입니다. 성적인 거룩의 중요성은 칠 절에도 나타납니다. 우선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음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불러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는 이 장 십이 절에서도 이미 다루었습니다. 그의 나라와 영광으로 부르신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해야 된다라고 가르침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언급했습니다. 부르심은 하나님의 주권적 사역이며 그의 나라와 영광에 참여하는 복된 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바울은 사 장 칠 절에서 일깨웁니다. 부정과 긍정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을 대조하며 부름받은 자들이 추구해야 될 것을 강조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부정함을 위해서 부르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부름받은 백성들은 성적인 부정함을 멀리해야 합니다. 긍정적으로 성도는 거룩을 위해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구약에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계시되었고 부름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을 요구하셨습니다. 부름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자신의 삶을 통한 거룩으로 드러내야 합니다. 그것이 부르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을 뿐 아니라 성령을 주셨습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이며 성도들 안에 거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성도는 성전된 몸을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사용하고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거룩에 대한 교훈을 저버리는 것은 사람을 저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바울은 엄히 말합니다. 여기서 사람은 일반적 사람을 가리킬 수도 있지만 이런 가르침을 주는 바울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바울의 가르침은 자신의 가르침이 아니라 주 예수로 말미암아 준 명령이며 하나님의 뜻을 전한 것이기 때문에 그의 가르침을 거부하는 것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신을 부르시고 성령을 주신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며 거룩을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인 거룩을 삶을 통해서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와 같은 삶을 바울은 더욱 힘쓰라 권면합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 읽겠습니다. 형제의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종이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구 절에서 십일 절은 더욱 사랑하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라라고 권면한 바울은 구체적 방법으로 성적인 거룩을 강조한 데 이어 본절에서는 형제 사랑을 요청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서로 사랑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그렇게 하고 있다 말합니다. 형제 사랑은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삶의 원리입니다. 거룩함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던 바울은 형제 사랑을 하나님의 가르침이라 말하여 형제 사랑의 중요성을 부각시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형제 사랑은 데살로니가 교회 내에서뿐 아니라 온 마게도냐의 모든 형제들에게까지 확대되었습니다. 그들은 사랑의 지경을 넓혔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들의 도시를 방문하는 형제들을 환대했거나 마게도냐 지역의 궁핍한 성도들을 돕는 수고를 한 듯합니다. 바울은 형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더욱 힘쓰라 격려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행하는 데 더욱 힘을 내야 합니다. 더욱 열심을 내야 하고 더욱 지경을 넓혀가야 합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은 일하기를 힘쓰라 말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조용한 삶을 추구하고 자기 일을 돌아보라 권면합니다. 그들의 신앙 때문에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된 성도들은 쉽게 불신자들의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 중에는 게을러서 자기 일을 등한히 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 장 십사 절에서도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라 라는 말씀이 있고 데살로니가 후서에도 일하기 싫어하는 자에 대한 권면이 있습니다. 바울은 형제 사랑을 요청하면서 동시에 자신의 일을 등한히 하면서 형제들의 도움에 기대려 하는 자세도 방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자기 일을 하고 자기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로써 불신자들에게도 떳떳하며 스스로 일함으로써 다른 형제들의 짐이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거룩한 백성으로 삼기 위해 우리를 부르시어 거룩한 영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하시기에 거룩한 삶을 저버리는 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것과 같습니다. 거룩한 삶은 단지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을 넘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내 안에 하나님을 닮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거룩한 동기가 있는지 살펴보며 기도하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